오늘 정의안은 없어요.
이거 근데 다 드실 수 있으세요, 이한 씨?
당연히 치즈김밥 한번 애교 가볼게요. 1, 2, 3. 치즈김밥! 아니야.
근데 너무 많이 시키는 거 아니야, 우리? 벌써
아니야. 우리가 할 건 할리 garlic, 그리고 우리가 먹을 건 honey garlic. 예!
Slay.
우리 그거 하자. 지금 이 타임에서 Give me the money 한번 해야 돼. Give me the money! Give me the money!
Give me the money!
예, 언젠가는. 불 켜지. <laughs> 불 켜지.
야, 이거 진짜 미쳤다.
야, 잠시만.
야, 이거는 진짜 살아있는 게 기적이야.
야, 이거 야, 이거 진짜.
기적이야, 기적이야.
내 시점에서 봐야 돼, 이거.
야! 아! 쓰러뜨렸다! 형 땅콩 돌아왔다. 먹어볼게요. 1, 2, 3. 야!
아, 초코쉘 여기 있어.
아, 초코쉘이야? 살짝 보여줘. 아니야.
뭔데?
간장이잖아!